여러분, 중꺾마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월드컵을 응원할 때 한 번쯤은 다 들어보시거나 보셨을 텐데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라는 약자입니다. 중꺾마. 사실은 원래 이 e스포츠 게이머에게가 어떤 자기가 이제 게임을 끝까지 이기겠다라는 고백을 한 인터뷰를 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만드는 썸네일을 작업하는 분이 그렇게 제목을 다른 거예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근데 그 마음, 그게 이제 밈이라고 해가지고 한국에 유행을 하게 되었는데, 그것을 본 많은 청년들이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월드컵 응원에도 적용을 하여서 이제 포기하고 싶을 때, 정말 강적을 만나서 정말 강대편을 만나서 포기하고 싶을 때 한국인들에게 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우리도 이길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응원을 했고, 월드컵 선수들이 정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은 마음이다 라는 마음도 들었지만, 오늘 이 민수기 삼십오 장을 보면서는 중요한 것은 믿음의 동기다, 마음의 동기다. 따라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동기다. 네, 그래서 줄여서 중요한 것은 마음의 동기다. 중마동. 네, 오늘 제목은 중마동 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의 동기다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민수기 삼, 어, 삼십오 장에서는 이 도피성이 나옵니다. 도피성. 여러분, 이 도피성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어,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신다. 우리가 구약을 보면서, 민수기를 보면서 바라봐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배워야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배워야 되죠. 왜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직 도피성이 건설되기도 전이잖아요. 그렇죠? 몇 개를 해라. 사십이 개. 그러니까 너희들 레위를 위한 성읍이지만 나머지 여섯 개는 도피성. 그러니까 어떤 도피성이냐면 살인한 자들이 오는 곳. 무섭죠, 그렇죠? 살인한 자들이 오는데 어떤 살인한 자들이냐면 의도하지 않은, 그러니까 without intent죠. 위, 어, 의도하지 않은 살인자들이 온 사람들은 죽이지 말아라. 의도 있는 살인자들은 죽여야 된다. 왜냐하면 그들은 또 다른 누군가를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의도하지 않고 모르고 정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이 피할 수 있는 그 도피성 여섯 개를 레위인들이 너희들이 성읍을 만들어라, 이렇게 지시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음의 동기를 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그 죄의 의도를 보시고 판단하시고 그가 살아야 된다라면 피할 성을 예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이 왜 이렇게 흩어지게 되었나요? 사실 이들도 잘못된 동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겜 사람들을 잔인하게 살육했어요. 그래서 이 전역으로, 이스라엘 전역으로 흩어지게 되었는데, 여러분, 레위인에게는 땅이 없다 보니까 농작을 할 수 없어서 생계를 꾸려나갈 수 없으니까 흩어져서 그 마을에, 그 주변에 있는 마을이 그들에게 십일조를 함으로 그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흩어지는 것이 마땅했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전화위복이라는 말 기억하시죠? 어떻게 보면 그들은 살인을 했기 때문에 흩어진 레위인들이었지만 오히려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제사를 돕는, 그리고 또 예배를 돕는 사람으로서 섬기는 과정 가운데 그들이 있는 성읍마다 그리스도의 복, 하나님의 복이 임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오히려 거룩을 유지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레위인의 성읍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의 동기들을 정화시키시고 깨끗하게 하셨을 줄 믿습니다. 원래 그들은 어, 벌을 받기 때문에 흩어진 것일 수 있지만 오히려 그들은 그 마음의 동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보내주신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잘 섬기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레위인들도 마음의 동기가 중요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심지어 그 여섯 개 성읍은 살인자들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야, 우리는 무슨 죄를 지어서 이 살인자들을 담당해야 되냐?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야, 지난주에 살인자가 우리 옆집으로 이사 왔대. 얼마나 무섭겠어요. 레위인들은 그것조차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거룩해야 됐기 때문이겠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사실은 죽을 죄를 지은 죄인 아닙니까? 우리도 죽을 죄를 지은 죄인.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그 핏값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의 궁극적인 피난처가 되심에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쩌면 레위인들도 그 살인한 자들을 감당해야 되는 그 성읍을 만들어야 됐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예수님만이 나의 피난처시니 우리와 함께 합시다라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제 저희가 전도폭발 수료식이 있었는데요.
어떤 한 분이 이 전도 폭발을 암송을 많이 하거든요. 말씀을 암송을 많이 해야 전도를 잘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암송을 많이 하는데 어떤 한 집사님께서 어, 아무리 외우고 외워도 잘 안 외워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머리를 때려가면서 암송을 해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오늘은 포기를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말하려고 갔다고 합니다. 아, 저는 오늘까지는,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러 갔는데 그날 불신자가 예수를 믿고 결신을 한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이분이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야, 이건 이 차원이 아니다. 암송을 못하고 하고의 문제가 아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예수님을 만났다. 그걸 보고 감동을 받으셔서 정말 끝까지 수료하시고 그분이 마지막 간증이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제가 삼 주 만에 이렇게 그만두려고 했는데 삼십 년을 하나님께 전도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어, 나이가 어리신 분이 아니시라 정말 머리를 두들겨가면서 암송하실 정도로 나이가 드신 집사님이셨는데 내가 남은 삼십 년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복음 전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마음의 동기가 변화되면 예수님이 피난처이심을 자랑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죠. 그런 동기가 우리 안에 일어날 때 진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무한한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은 의도적인 행동과 의도하지 않은 행동을 철저하게 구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죄인들을 볼 때 이 사람이 의도했느냐 안 했느냐를 정확하게 보시려고 하시고 그것에 따라서 죄의 결과를 묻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을 위하여 섬기고 있는가? 내가 무엇 때문에 봉사하고 있는가를 잘 분별하셔야 돼요. 오랫동안 순장을 섬기신다던가 아니면 오랫동안 사역원에서 무엇, 어떤 일을 하시다 보면 지칠 때가 왜 없겠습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사역하는 사람들일수록 지치기 마련이죠. 외롭기 마련이고 어렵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내가 왜 이 사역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동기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 동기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여야 됩니다. 예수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오늘 봉사를 해야 돼요. 예수님 사랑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사랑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뭐 여러분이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어떤 분이 삼십 년 내내 그 한 자리에서 새벽 기도를 하셨다고 쳐요.
근데 새 가족이 왔습니다. 새 가족이 왔는데 내가 삼십 년 동안 기도하는 그 자리에 새 가족이 앉아있으면 마음이 불편해, 안 불편해요? 불편하죠. 내가 이름을 써붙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이름, 내가 여기가 오영수 목사 자리라고 써붙인 적은 한 명도 없는데 아, 누군가 이분이 모르는 거야. 처음 교회를 처음 와서 예수님을 처음 믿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삼십 년 동안 기도했던 자리라는 걸 모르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포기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그 자리는 본질이 아니죠. 만약에 그 자리에 나중된 자가 먼저 그 자리를 앉았다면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 자리는 중요한 게 아니죠. 그 자리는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자리입니다. 삼십 년 동안 내가 그 자리에서 새벽 기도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오늘 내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그 자리를 기꺼이 내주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마음의 동기가 중요하지 종교적 삶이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그 외적인 모습과 행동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본질, 그 마음의 동기를 늘 보고 계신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에 스데반이 이렇게 설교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그러자 이 설교를 들은 바리새인들이 마음이 찔려가지고 스데반 집사를 달려가서 돌을 던져 죽이죠. 여러분, 그 돌로 던진 사람들은 가장 종교적인 열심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죠. 스데반 집사를 죽인 이유는 그들의 종교적 행위 때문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다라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그들의 마음의 동기는 마음에 찔려서요. 그가 말한 말이 맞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거스르고 있다라는 걸 자기들도 느꼈기 때문에 그 스데반의 입을 돌로 쳐 막은 것이죠. 그들은 목이 곧았고 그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고 귀의 할례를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마음의 동기가 거듭난다라는 건 목이 꺾어져야 됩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 귀의 할례를 받아야 되죠. 그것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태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잘 들으셔야 돼요. 귀의 할례를 받았다는 게 무슨 의미죠? 누군가 나에게 뭔가 찔림을 주었을 때 인정해야 되는 거죠. 아, 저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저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마음의 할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오늘도 회개해야 되는구나 라고 깨닫는 게 마음의 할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인 거죠.
여러분, 팀 켈러 목사님이 소천하셔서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너무나 큰 지도자를 잃은 것 같아서 참 슬픈데요. 그분이 가장 주장하고 가장 잘 설명해 주셨던 것이 그거예요. 율법, 어, 율법과 복음의 차이가 뭐냐. 율법이 뭐고 복음이 뭐냐. 이걸 늘 가르치셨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을 추구하는 건 결국 너의 우상숭배가 아니냐라는 걸 늘 되돌아보게 하셨어요. 제가 그걸 스터디하면서 어, 깨달았던 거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예전에 어, 한 삼만 명이 다니는 큰 대형교회 목회자, 부목사로 있다 보니까 어, 전 교인들 중에서 한 삼백 명만이 어, 저와 제 자녀가 어, 목회자의 자녀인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만 삼천육백칠십 명은 몰랐어요. 제 자녀가 목사 아들인 걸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아이들이 편안하게 살았는지 몰라요. 늘 교회를 다녀도 아무도 목사 아들인 거 모르니까 뭐 뛰어놀기도 하고 뭐 뛰어다녔다는 건 아니지만 뛰어다녀도 어느 누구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죠. 그리고 주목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틀려도 뭐 때로는 실수해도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어느 날 주일학교 가서 아빠가 목사인 걸 자랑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저희 아빠 목사예요. 그러니까 에? 어디 교회 목사님이셔? 이렇게 물어봤죠, 선생님이. 그러니까 어, 사랑의 교회 목사예요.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교적을 막 찾아보신 거예요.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니까 진짜로 오, 이 성을 가진 아이의 아빠가 있는 거예요. 오, 이분이 아빠인가 보다. 그래서 그 얘기를 집에 가서 저희 아내에게 하고 저에게 했습니다. 그럴 때 제가 오, 잘했다 칭찬해 주었을까요? 뭐라고 했을까요? 야, 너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다 알아버렸다. 어떡하니? 왜냐면 이 친구의 삶이 너무나 슬퍼질 걸 알았기 때문에. 왜? 아, 이제 숙제도 꼬박꼬박 해야 되는 거예요. 가끔은 숙제 안 해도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야, 너 선생님이 목사 자신 거 알았는데 숙제해야 되지 않겠어? 저희들의 율법은 시작되는 것이죠. 야, 너 이렇게 늦게 일어나면 어떡하니? 너 지각하면 선생님이 너 목사의 아들인 거 안 해도 너 어떡하니? 하면서 저희가 율법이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 목사 아들이기 때문에 욕을 먹을까 봐 살아가는 신앙은 슬픈 신앙일까요? 기쁜 신앙일까요? 아, 슬픈 신앙이죠. 율법이에요. 큰 율법입니다. 가장 슬픈 게 뭔지 아세요? 가장 큰 율법은 목사 자녀들에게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목사 자식들이 목사의 자녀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모든 것들이 율법이 될 수 있고, 그것을 누가 강요해요? 목사와 사모가 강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거는 저에게만 해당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권사이기 때문에, 내가 장로이기 때문에, 내가 우리 자녀가 신앙이 없어서 너무 창피하다, 그러니까 너 교회 가야 돼 라고 말하는 것도 율법이죠. 내 자녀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게 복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에 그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을 내 자녀가 만나야 되기 때문에 전도해야 되는 것이지, 내가 누군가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그것을 강요하는 건 율법이죠. 우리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음의 동기를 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순수하여서 그렇게 봉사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찬양하는 우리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소망합니다.